안녕하십니까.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 어, 금일장은 어, 뭐 미국 지표 등 여러가지 변수로 인해 어, 코스피 하락 마감했습니다. 기관이 팔았죠. 기관이 팔았고, 음, 글쎄 지수는 여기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뭐 결국 결국 미국장에 달려, 달려있죠. 미국장 잘 보면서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방은 계속 지수보단 종목에 치중하고 있습니다. 음, 금일장은 초전도체, 뭐 신성 델타테크라든지 뭐 덕성, 서남 등이 급등했죠. 그리고 뭐 아침에 에이아이주들 반짝하고 빠졌죠. 어, 그리고 웹툰주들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자, 그럼 내일장 관심 좀 한번 보겠습니다. 그 전에 지난 방송 추천주 뭐 컨텍 오늘 장중 칠 퍼센트까지 갔었죠. 글쎄요, 이거는 내일 보호예수도 풀리고 또 음, 호재도 있죠. 우주항공청법이 법사위 통과했다. 우주항공청법 또 법사위 통과했다는 소식도 있고, 이걸 내일 글쎄요 같은 모습을 보일지 일단 내일 대봐야 알겠습니다. 어, 저희 방에서도 보유자분이 있는데 음, 하여튼 내일 장중 대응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디테일한 건 저희 방에 보시면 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엑스게이트, 이건 뭐 방, 우리 저희 오늘 저희 방에서 추천한 건데, 어, 장중 칠 퍼센트, 뭐 시간에도 지금 급등해 있죠. 아직 보, 저희 방은 보유하고 있는데 내일 이것도 잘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슈어소프트테크는 뭐, 뭐 장중 구 퍼센트까지 갔었고, 음. 오늘 아무튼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내일장 관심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필에너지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한 십일월 좀 되긴 되죠. 십일월 한 이십이일인가 이일날 추천해서 좀 시간이 걸렸지만 뭐 이날 급등 나와주고 오늘 약상승으로 끝났는데, 어, 더 갈 자리가 많아 보입니다. 갈 자리가 더 많아 보이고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죠. 이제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바닥이죠. 주봉, 월봉. 뭐 겁날 자리는 아니죠. 잘 주셔야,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두 번째는 디알텍입니다. 디알텍도 저번에 방송 한번 추천하고 좋은 수익 거두고 나왔었던 종목이죠. 네, 다시 볼 자리가 된 것 같고, 뭐 수술 의료기기 쪽도 되고 우크라이나 재건 치과 쪽도 되고 뭐 끼도 있고, 음, 한번 오르면 뭐 급등 나와주는 놈이라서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슬슬 횡보하고 있었죠. 횡보하고 있다가 지금 슬슬 올라가고 있, 올라가는 모양새인데, 네, 한번 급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방송이 늦은 관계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타 관심 종목은 장중 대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